관심사는 오로지 누구라고? 주어예요. 주어의 상태만을 설명해요. 주어가 어떤 상태에 있느냐. 이게 자동사예요. 타동사는요. 주어가 어떤 동사를 해서 어떤 동작을 해서 목적어한테 어떤 영향을 미쳤냐. 이게 타동사예요. 방향이 다르죠? 자동사 주어 쪽으로, 타동사 대상인 목적어 쪽으로. 그래서 어떤 상태가 아니라 어떤 동작을 했느냐가 중요한 거야. 그래서 제가 영어를 제일 처음에 가르칠 때 뭐라 했어요? 이거 움직이니? 안 움직이니? 일 형식, 이 형식, 삼 형식, 사 형식, 오 형식이 중요한 게 아니에요. 움직여? 아, 그럼 대상이 있는 거야. 이해돼? 잘 보세요. 잘 보세요. 잘 보시고. 영어 약할수록 잘 보세요. 자, 내가 이걸 때립니다. 때린 거예요? 이거 나 혼자 했죠? 자동사예요. 이건 때리는 시흉한 거예요. 똑같은 동작을 했는데 얘가 얘를 만났어요. 얘 움직여요? 안 움직여요? 움직이죠? 자, 때린다는 동작은 똑같은데 나 혼자 하면 이건 자동사예요. 근데 대상이 있을 때 영향을 미치면 이건 타동사가 되는 거예요. 얘가 있어야지만 이 동작도 때리다는 동작이 발생할 수 있는 겁니다. 이 원리를 아시면 돼요. 상태만 설명합니다. 혼자 하는 겁니다. 타동사, 대상이 있어야 됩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또 막힙니다. 이제 숙어라는 게 나와요. 사람들은 전국에 있는 오천만 모든 사람이 다 외워요, 이걸. 외울 수가 없어요. 저를 보시고 laugh. 웃다야. 수업은 그대로 하는 겁니다. 나 혼자 웃죠. 나 혼자 웃습니다. 자동사야, 타동사야? 나 어떤 상태에 있어? 웃는 상태에 있죠. 되셨죠? 철저히 주어에 대한 설명만 한 겁니다. 근데 여기다가 I laugh 해서 말이 끝났는데 주어하고 동사밖에 없어요. 일형식이에요. 그런데 여기다가 헤이를 집어넣어요. 이 똥헤인이죠. 자, 주어하고 동사밖에 얘 없어도 웃다란 동작이 발생할 수 있고 나는 지금 웃고 있는 상태입니다. 여기까지 왔죠? 헤이를 집어넣을래 집어넣을 수 없어요. 그럼 여기서 끝내는 게 아니라 이 주어 동사가 있는 문장에다가 헤이라는 단어를 집어넣어 줄 때 연결해주는 말이 필요하다고. 문장과 문장을 연결하면 접속사지만 문장에다 단어 연결해주면 전치사가 들어가면 돼요. 말 이해되세요? 자, 여기서 보세요. 여기다가 at이라는 전치사를 집어넣어 볼게요. 왜 at인지 나중에 알려줄게. 어쨌든 at이라는 걸 집어넣었어. 그러면 이 말은 뭐냐면 이 동작이 두 개가 붙어서 얘한테 연결됐다는 얘기예요. 영향을 준 겁니다. 어떻게 영향을 주는지 볼게요. 나 혼자 벽 보고 웃어요. <laughs> 웃다가 자, 하세요. 가, 가은아, 저 이뻐요.
저 예뻐요.
혜인아, 저 이뻐요. 유진아, 저 이뻐요. 자, 이 세 명이 이쁘다가 있어요. 자, 가희 다시.
뭐요?
저 이뻐요.
저 예뻐요.
혜인이, 유진이. <laughs> 한 사람 딱 찍었죠? 세 명 중에 한 사람 찍는 걸 뭐 한다고? at이라고 표현해요. 여러 개 중에 하나 딱 찍으면 at으로 표현한다고, 미국 놈들은. 그럼 너 유진 기분 어땠니 지금? 얘네 둘은 무사통과인데 너한테만 이쁘다고 했더니 내가 어떻게 했죠? 저 무감각하면 뭐지? 보통 사람들은 나 기분 나쁠 텐데. 아니면 자, 이렇게 해볼게요. 가은아, 이번에 시험 일 등 할 거예요. 이번 시험 일 등 할 거예요.
이번 시험 일 등 할 거예요.
형준아, 이번 시험 일 등 할 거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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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혜인아, 이번 시험 일 등 할 거야.
이번 시험.
<laughs> 한 사람 찍었죠? 기분 어때요? 혜인 어땠니?
어. <laughs> 나빴어.
어, 나빴죠? 웃다야 비웃다야?
비웃다.
그쵸? 뜻이 변했죠? 얘 기분 변했어요? 안 변했어요?
알았어.
변했죠? 좀 전에 일 등 하겠다는 당찬 포부를 밝혔는데 듣는 사람이 한 사람 찍어서 웃어버리면 비웃다가 된 겁니다. 이게 숙어예요. 다시 한번 요거 혼자서 무슨